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기도 저도 처음 와보는데 지나가다가 보이는 데 있어가지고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뭐가 있는지. 커피집도 있고 안에 상점이 있네요. 숨겨진 상점들이. 뭐지? Winter sale. 이건 왠지 맞춤 정장 이런 거 같은데. 맞춤 정장? 맞춤 정장. 그리고 가죽 가방 이런 것도 있고 밖에 나오면 이렇게 벤치도 있고 저기 돔, 아, 이렇게 나가는 곳이구나. 아, 저기로 저렇게 다 나갈 수 있군요. 아무튼 여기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Good, how are you?
Yeah, good, thanks.
저기 푸드코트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떤지. 계단으로 내려가면 이런 곳이 있고요. 아, 진짜 푸드코트네. 식당이 꽤 있어요. 안에. 처음 와봐, 여기. 근데 식당이 하진 않고 뭐 서브웨이 뭐 여러 군데 있는데 앉아서 뭐 시킬 수 있나? 시킬 수는 없네요. 일단 지금은 다 문 닫은 것 같고 안에 보면 네일샵도 있고요. 네일샵은 이런 모습. 그리고 오, 귀여운 거 많이 판다. 잠만보, 거북이. 오, 귀여운 거 많다네. 이런 거. 10달러, 10,000원에 파네요. 귀여운 거. 이런 거 파는 상점 여기 잠시 들어가 볼까요? 이거 봐. 귀여운 거 많이 파네요. <laughs> 이건 귀걸이. 이런 것도 팔고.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거기 나오는 거. 참이슬 소주. <laughs> 소주 귀걸이도 있어. 유희왕. 친구가 좋아할 것 같은데? 애니메 보는 거 좋아하니까. 이런 것도 있고 헬로키티 지갑 이런 것도 있고 안으로 더 들어가면 미용실도 있고요. 네, 저도 여기 처음 와봐가지고 어떻게 운영되는지는 잘 모르겠어. 여기로 나가면 여기 호주 미용실은 가격이 이렇게 비싸요. 단발인데도 35,000원. 남자는 33,000원 하네요. 이쪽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저 이쪽으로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여기 마사지 받는 이런 것도 있어요. 션스 마사지라고. 저기 많이 지나가면서 봤는데 저도 막상 저기서 마사지 받아본 적은 없어서 어떤지 모르겠답니다. 아, 여기로 이렇게 나가면 아, 여기가 나오구나. 오케이, 오케이. 저기 스냅 피트니스라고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저기 운동하는 곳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계속 걸어가가지고 피스워크라는 데 가가지고 인쇄 좀 하려고요. 근데 또 문서 몇 개 인쇄할 게 있어가지고. 바람이 많이 분다. 여기는 아직 겨울이라서 날씨가 추워요. 또 이런 큰 빌딩 안에 여기도 울월스. 여기 울월스 들어가 볼게요. 어? 뭐야? <laughs> 왜 여기 있대? <laughs> 왜 여기 있대?
아, 나 잠깐 그 백패크 갔다가 킹스파크 갔다가 버스 기다리고 있었거든.
어. 아, 아, 진짜? 구경하러 갔어?
어.
어, 나중에 봐. 어. 여기는 또 다른 지점인데 울월스. 우리나라로 치면 롯데마트, 이마트 같은 곳이고 저기는 약국이에요.
약국인데 뭐 세일하는 게 도브 뷰티바. 이게 미백에 이 비누가 참 좋다는 말이 많던데 안 써봐가지고 굳이 내가 필요한지도 모르겠네. 콜게이트 이것도 싼 거 같고 치약 뭐 싼 거 있는지 볼까요? 아, 생각난다. 아, 나 뭐 사야 되는지 생각났어. 저 컨디셔너가 없어서 사야 되고 트리트먼트. 일단 울월스 가가지고, 아, 근데 케미스트에도 파나? 예, 모르겠네. 일단 제가 우유가 필요하니까 우유 하나 구매하고, 저기 이런 데도 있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왔으니까 우유 하나랑 계란. 아, 계란. 아, 너도 몇 시에 close 하는지 물어봐야겠다. 과일 이렇게 팔고요. 시간이 없으면 다 하고 가려고. 사람이 뭐 5분이면 되는 거 아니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와우, 사람이 이렇게 많아? Excuse me, what time do you guys close today?
5.
5? Okay. 오늘 5시에 끝난다고 하니까 여기 온 김에 계란, 제가 필요했던 계란이랑 우유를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내 두 계란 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사람들이 많은 관계로 계속 밑으로 보고 찍고 있거든요. 계란은 저기 냉장 쪽으로 가야 되니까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냉동식품. 냉동식품이고요. 아, 찾았다. 계란 맞네요. 자, 윌로우 스프링스가 900. 케이지리.
저는 여기 계란 먹어봤는데 저거 맛있어요. 신기한 것 같고. 일단 오늘은 요거 하나 사볼게요. Cage free 걸로 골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뭘 사러 왔냐면, 이제 계란을 들고 있어서 이게 촬영이 좀 어렵네. 좀 각도가 이상한 점은 이해 부탁드릴게요. 그냥 이제 11분 정도만 찍고 촬영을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에 다 들고 다니기 어려워서. 제가 찾는 게 어디 있는지, 저는 뭘 찾고 있냐면, 트리트먼트. 머리 트리트먼트 찾고 있어요. 공구용품도 팔고요. 편지지. 이게 20개에 1.50밖에 안 한다고? 20개. 아, K마트에서 굳이 살 필요가 없겠네. 이제 촬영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